썹짜의 공포라디오가 시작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기억 속에서 잘 지워지지 않는 사연들이 몇 가지는 있기 마련이죠. 저에게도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예쁘고 사랑스러웠던 아이, 미니. 바로 그 아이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사연의 주인공입니다. 여기서 미니는 편의상 가명을 사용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미니는 저희 친정집 바로 옆집에 살던 5살 난 사내아이입니다. 미니 부모님이 어렵게 생활하시며 아이를 키우는 걸 안쓰럽게 여기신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세도 받지 않고 집을 내주셔서 미니네가 저희 옆집에서 살게 됐던 겁니다. 시골집이라서 비싼 집은 아니었지만 저희 옆집도 저희 집이었거든요. 저희 친정 동네는 지리적으로 산과 저수지를 끼고 있는 위치인지라 산은 계간에서 과수원을 경작했고 농사지을 땅이 없는 사람들은 저수지를 터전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사과, 배, 복숭아 등 15,000평 정도 과수원을 하고 있었기에 전 형제들이 어느 정도 성장한 후에는 과수원에서 부모님의 일손을 도와드리곤 했습니다. 미니네는 농사지을 땅이 없었기에 저수지에서 낚시해오는 낚시꾼들을 상대로 밥과 음료수, 담배 따위를 팔며 생활했습니다. 저희 동네 저수지는 국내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하는 저수지로 그 당시엔 전국의 낚시꾼들 사이에선 낚시의 핫플레이스로 손꼽히는 곳이었기에 주말이면 저희 집 앞 주차장은 마을 입구부터 시작해 관광차로 꽉꽉 들어차 아침잠을 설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니네는 자연스럽게 그 많은 낚시꾼들을 상대로 장사를 해야 했으니 아이한텐 제대로 신경을 써줄 수 없을 만큼 바쁘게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아침 일찍 아이 우는 소리가 나서 밖으로 나가보면 미니가 일어나서 자기 엄마 아빠를 찾다 제 눈에 안 보이면 울면서 저희 친정집으로 건너오기 일쑤였고, 미니는 거의 매일 옷과 신발 등 제대로 입지도 신지도 않은 채로 오는 게 다반사였죠. 미니의 이와 같은 행동은 사계절 내내 이어집니다. 이런 미니의 모습이 안쓰러웠던 저희 부모님께선 미니를 친손주처럼 보듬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랬는지 미니도 의례히 자기 친할아버지 친할머니보다도 저희 부모님을 더 따랐던 것 같습니다. 제 친조카랑 미니의 친정어머니의 등 쟁탈전 싸움은 처가집 간의 싸움을 방불케 했었네요. 서로 친정어머니 등에 업히겠다고요. 그 당시 제 기억에 미니 모습은 까무잡잡한 피부에 노란 반곱슬머리, 커다란 눈망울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또 매우 똘똘하고 자기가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겐 가끔 시건방지게 굴기도 하지만 어느 누구나 잘 따르는 성격의 소유자였어요. 미니가 즐겨서 했던 일은 개구리 사냥이었는데 낚싯바늘을 실에 꿰고 그걸 긴 막대기로 연결하면 흡사 낚싯대같이 되잖아요. 그 낚싯바늘에 파리를 끼워서 개구리를 유인해서 잡는 거죠. 조그만 녀석이 어떻게 개구리를 그렇게 잘 잡았는지 지금 생각해도 신기할 따름입니다. 아마도 개구리 사냥에 천부적인 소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 올 때면 그렇게 사냥한 개구리를 양손 가득 들고 와선 자랑을 해대곤 했죠.
할아버지, 이것 봐. 내가 개구리 잡아왔던 거다. 자, 봐봐, 많지?
마치 개선 장군이나 된 것 마냥요. 그럼 저희 아버지께선 걱정 섞인 말투로 야, 이놈의 새끼야. 저수지에 빠지면 어쩌려고 그렇게 돌아다녀. 개구리 그만 잡고 할아버지 집에 와서 놀아. 알았지? 라고 말씀하시면 미니는 그 자리에선
응, 알았어. <laughs>
이렇게 대답은 곧잘 하고선 어른들의 눈을 피해 개구리 사냥을 계속하곤 했습니다. 그 당시에 전 은행에 갓 입행을 해서 두 언니들과 대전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의 매주 친정집에 내려가서 어머니가 해주시는 반찬도 챙겨오고 부모님도 뵙고 오곤 했죠. 그러던 어느 주말, 그 주는 어버이날이 있었던 주라 저는 부모님을 찾아가서 꽃도 달아드리고 용돈도 드리려고 친정집을 방문했습니다. 일요일 아침 마당에 나와보니 저희 집 앞 버스 정류장에 한 무리의 동네 아주머니들께서 버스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아주머니들께 인사를 드리려고 버스 정류장 앞으로 나갔습니다. 아주머니들 틈에 미니도 있더군요. 전 아주머니들께 인사를 드리며 여쭤봤습니다. 어디 가시는 길이냐고. 아주머니들은 한껏 차려입으시고 어버이날이라 용돈도 받으셔서 관촉사로 나들이 가신다고 하더군요. 미니도 자기 친할머니랑 놀러갈 생각에 기분이 좋은지 연신 싱글벙글 하더군요. 미니는 빨간 반팔 티셔츠, 노란 반바지에 멜빵을 메고 흰 타이즈에 새 운동화를 신은 차림이었는데 제가 봤던 미니의 모습 중에 최고로 예쁘고 깔끔한 모습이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미니 진짜 이쁘다. 너 어디 가는데?
라고 제가 물으니 두 손은 호주머니에 넣은 채 짝다리를 짚고 한쪽 다리를 떨면서
이모, 나 할머니랑 관촉사 간다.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놀다 올 거야.
이러면서 시건방지게 대답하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이 하나도 얄밉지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너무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웠어요.
그래, 잘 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와. 알았지? 갔다 와. 안녕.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 버스는 미니와 아주머니들을 태우고 제 시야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이것이 제가 본 미니의 생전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2주 후 다시 친정집을 방문했을 때 동네 분위기는 무겁고 조용했습니다.
그 이유를 친정 부모님께 듣게 되었는데 민희가 전주에 저수지에서 빠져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민희가 할머니, 할아버지 라고 외치면서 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올 것 같았거든요. 사고가 나던 날도 민희가 여느 때처럼 친정집으로 왔더랍니다. 시기적으로 모내기, 과수원 열매 솎기 등 농번기에 접어들어서 농촌에서는 눈코 들 새 없었거든요. 아버지께서도 모내기 때문에 경운기를 손보고 계셨다고 해요. 그런데 민희가 경운기 머리맡에 앉아서 두 손으로 턱을 고은 채 아버지가 일하는 모습을 골똘히 쳐다보더래요. 망치, 스패너 이런 연장들을 가지고 수리를 하고 계셨던 아버지께서는 민희가 머리나 얼굴을 다칠까 염려스러워서 아이, 거기 있다가 다치면 큰일 나 이놈아. 저기 한쪽에 가서 놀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경운기 수리에 여념 없으셨습니다. 잠시 후에 주위를 둘러보니 민희는 온데간데 없더랍니다. 그날은 민희 친할아버지 생신이라 민희 엄마는 장을 보러 가셨고 친정집을 나온 민희는 동네를 돌아다니다가 정신지체였던 고모 내외를 따라 나섰다고 합니다. 고모 내외는 저수지로 산책을 간 모양인데 저수지에 띄어져 있던 나무배에 올라탔고 민희도 고모를 따라 배에 오르다 그만 배가 뒤로 밀리면서 저수지에 빠졌던 거죠. 물에 빠진 뒤 30분이 훌쩍 지난 후에 동네 분들은 이 사실을 고모에게 듣게 됐고 동네 어른들은 하시던 일을 멈춘 채 민희를 구조하러 저수지로 다 모이셨다고 합니다. 구조는 생각보다 빨리 진행되었지만 물에서 민희를 꺼냈을 때는 민희는 이미 숨을 거둔 후였죠. 입에 거품을 물고 살려고 얼마나 발버둥을 쳤을지 온몸은 진흙투성이었고 손톱 발톱에는 새까맣게 진흙대가 꼈더랍니다. 동네 아주머니 한 분은 혹시나 민희가 살아날까봐 입으로 인공호흡도 해보고 온몸을 주무르기도 하셨다고 해요. 민희 엄마가 이런 아들의 모습을 보면 너무 가슴 아플까봐 동네 아주머니들은 민희를 깨끗하게 씻기고 옷을 갈아입혀 거실에 눕힌 후에 흰 천으로 덮어두셨다고 합니다.
버스가 들어올 시간이 될 무렵 어른들은 미니 엄마 걱정에 버스 정류장에 모여서 걱정을 하고 계셨대요. 버스가 도착한 후 어른들이 다 나와 계신 모습을 보고 누구 하나 말해주지 않았지만 엄마의 직감이었을까요? 미니 엄마는 시장 봐온 보따리를 내팽개치고 집으로 내달렸다고 합니다. 집에 도착하자 흰 천에 덮여있던 미니를 발견하고는 미니 엄마는
미나, <laughs> 엄마 왔어. 눈 좀 떠봐. 응? 대답 좀 해봐. 왜 누워서 잠만 자니?
하면서 차갑게 식은 미니를 안고 애끓는 통곡을 했답니다. 미니 엄마의 통곡 소리는 온 마을을 울릴 정도로 크게 한없이 이어졌습니다. 목이 다실 정도로 울고 기절하기를 수없이 반복했다고 하더라고요. 혹자는 말합니다. 남편을 땅에 묻고 돌아오는 길에는 앞산이 보이지만 자식을 땅에 묻고 돌아올 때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요. 이렇듯 자식을 먼저 보낸 어미의 심정을 어떤 슬픔에 비유하겠습니까? 저도 자식을 키우는 부모가 되고 나서야 미니 엄마의 슬픔이 얼마일지 조금이나마 알겠더라고요. 아이를 부모 곁에 오래 두면 미니 부모님이 병이 나실까봐 친정 아버지와 몇 분의 동네 아저씨께서는 미니 부모님도 모르게 동네 언덕 너머 공동묘지에 미니를 묻어주셨다고 합니다. 미니를 하늘나라로 보낸 며칠 후 공동묘지 근처 논에서 일을 하시던 아저씨 한 분이 어둠이 살포시 내려앉았을 무렵 문득 저수지를 보시게 되셨는데 빨간 반팔티에 노란 반바지를 입은 대여섯 살 정도의 아이가 저수지를 왔다 갔다 하더랍니다. 아저씨는 아이가 걱정이 돼서 아이 곁으로 가까이 다가가려 하면 저만치 달아나고 다시 제자리에 돌아오면 아이도 원래 있던 자리로 되돌아오고 그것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흔적도 없이 사라지더랍니다.
이런 일은 몇 명의 아저씨들에게만 반복되었고 동네 사람들은 입을 모아 그 아이가 미니 같다고 했답니다. 정을 떼려고 그랬는지 그토록 예뻐했던 미니지만 섬찟섬찟해서 한동안 어둠이 내릴 무렵엔 그 논에서 일을 안 하셨다고 합니다. 미니가 자기를 사랑해주던 할아버지들께 떠나기 전 마지막 인사를 하고 간 것이었을까요? 그 이후에 미니를 닮은 그 아이를 마을 사람들은 다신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해주시며 본인이 미니를 붙잡았더라면 지금 살아있을 거라고 자책하시며 우시던 친정 아버지의 모습이 지금도 선연합니다. 미나, 넌 거기서 잘 지내고 있는 거지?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라서 하늘나라에서도 너가 필요해. 다른 사람보다 빨리 데려갔을 거라고 이모는 생각한다. 다음 생엔 좋은 부모님 만나서 사랑 듬뿍 받고 하고 싶은 것 실컷 하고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오늘 유난히도 이쁘고 사랑스러웠던 미니가 많이 생각나는 옆집 이모가.